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마열혈tv 행정기본법 알아보기 써보기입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눌러주시고 보신 후에 추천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음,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오일 일요일입니다. 사마열혈tv의 행정기본법 알아보기 써보기 열 번째 시간, 행정기본법 제삼 장 행정작용 제육 절 그 밖의 행정작용 삼십사 조 삼십오 조입니다. 행정기본법이 제정되고 개정되었습니다. 개정판을 두고 써보면서 암기하고 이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삼 장 제삼 장 행정작용에서 제육 절 그 밖의 행정작용을 보겠습니다. 삼십사 조에서 삼십오 조 매우 중요한 주문을 써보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제삼 장 행정작용에서 제육 절 그 밖의 행정작용, 제삼십사 조 수리 여부에 따른 신고의 효력, 수리 여부에 따른 신고의 효력. 법령 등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행정청의 일정한 사항을 통지하여야 하는 신고로서 법률에 신고의 수리가 필요하다고 명시되어 있는 경우 행정기관의 내부 업무 처리 절차로서 수리를 규정한 경우는 제외한다. 에는 행정청이 수리하여 효력이 있다. 괄호 제외하고 읽으면 법령 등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행정청의 일정한 사항을 통지하여야 하는 신고로서 법률에 신고의 수리가 필요하다고 명시되어 있는 경우 에는 행정청이 수리하여 효력을 발생한다.
제삼십오 조 수수료 및 사용료. 제일 항 행정청은 특정인을 위한 행정서비스를 제공받은 자에게 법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수수료를 받을 수 있다. 제이 항 행정청은 공공시설 및 재단 등의 이용 또는 사용에 대하여 사전에 공개된 금액이나 기준에 따라 사용료를 받을 수 있다. 제삼 항 제일 항 및 제이 항에도 불구하고 법조문은 다 중요하고요. 써보시면서 암기하시면 좋습니다. 모두 모두 중요합니다. 행정기본법 개정판 잘 정리해보자고요. 늘 감사합니다. 사마열혈.